잠시만요. 조금 앞으로 나와주세요. 여기요. 하나, 둘, 셋.
그러니까 다 하나씩 찍었더라고. 나는 그래서 개실이도 있고, 아, 개실이 카메라 이런 게 나오나 보다.
아, 이게 좀 잘 나온 것 같다.
그래서 원래 나는 아무렇게 다 받쳐주니까. <laughs> 우리 식구들은 다 자기 자부심이 대단해.
아무튼 제가 지금 여행하면서 제일 오랫동안 머문 데가 여기예요.
여기요?
네.
그냥 인심이 후한 집에 우리 집.
아, 그러니까.
<laughs> 이틀 더 재우고 만약에 기분
<laughs> 그러니까요. 저는 그러면은 가방을 싸고 네, 가보겠습니다. 네, 속초 오면 또 연락드릴게요. 오, 감사합니다.
저희가
안녕히 계세요.
저기 있다.
사장님 안녕히 계세요. 네.
며칠간 머물렀던 속초를 떠나는 날. 떠나는 날은 항상 아쉬움을 남긴다.
항상 어딘가에 정착해 있다가 떠나는 날은 좀 마음이 뒤숭숭합니다. 오늘 어디서 잘지도 모르고 어떻게 될지를 모르기 때문에.
일단 나는 양양으로 가기 위해 속초 시내의 버스 정류장으로 이동했다. 양양시장에 도착한 나는 양양의 특산품 중 하나인 버섯을 재배하는 곳에 가보고 싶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 혹시 양양에 그 표고버섯 많이 나는 쪽으로 가려면 어디로 가야 돼요?
그거요?
네.
네, 모르겠네. 난 어디서 많이 나는지.
네, 안녕하세요. 양양에 표고버섯 같은 거 많이 재배하는 데 가려면 어디로 가야 돼요?
재배하는 데가 뭐 있어?
저게 나가야 돼.
저 원리에 다리 건너가면은 거기 장목반돌이 있는데 거기 가서 물어봐야 알지. 버섯 마을이 거기 그 간판 그 식당 하는 게 그 2층 집이 딱 있어. 가면 다리 머리에 착 있어, 좌측으로.
아, 네, 알겠습니다.
다리 건너가면 좌측으로 첫 집이야.
네, 방금 식당을 가서 한번 표고버섯 재배하는 곳을 여쭤봤는데 날씨가 더운 날에는 버섯 재배가 힘들다고 하셔가지고 어딜 가도 아마 버섯을 못 볼 거라고 하시네요. 그래서 지금 급하게 또 양양에는 복숭아와 낙산 배가 유명하다고 해서 일단 과수원이 모여있는 마을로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.
나는 언제나 그랬듯 무작정 마을회관으로 들어가 보았다. 마을회관에 계시던 어르신들이 마을 이장님과 통화를 할 수 있도록 해주셨다.
예, 여보세요.
네, 여보세요?
예, 한번 누가 필요하신 분 있나 하고 한번 여쭤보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예.
네, 감사합니다.
여보세요?
아, 네, 여보세요?
예, 예.
아, 네, 안녕하세요. 방금 이장님께 전화번호 받았습니다.
예, 예, 예. 지금 어디신데요?
그 마을회관에 있습니다.
아, 그럼 내가 가까이 곧 기다리고 있어요.
아, 네네, 감사합니다.
예.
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
그렇게 이날도 우여곡절 끝에 일할 수 있는 농가를 구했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나는 가방을 풀어놓고 바로 일손을 도와드리기로 했다.
일단 하나
이곳에서 내가 할 일은 배 봉지 씌우기.
딱 꽂아가지고
네.
배와 복숭아를 재배하는 이 농가에서 봉지 씌우기 작업은 이 시기에 일손이 가장 많이 필요한 작업 중 하나라고 하셨다.
이렇게 논다고 이렇게 와서
나는 아버님께 방법을 배우고 본격적으로 일을 시작했다.
치우면은
아, 뒤에서요?
만약에 뭐 내랑 친한 애가 다른 팀이다.
네.
걔가 잘한다 그러면 사서 꼬시는 거지. 스쿼시라고 <laughs> 뭐라고 술 한잔 사주고.
두 배네요, 두 배?
네. 세일한 거.
대박이다. 10월 18일 월요일, 오늘은 한국과 스웨덴 경기가 있는 날입니다. 지금 속초에서 아까 한 1시쯤에 넘어와서 이거 양양으로 넘어와서 그 운이 좋게 복숭아와 배 과수원을 하시는 한 가정집에 지금 왔습니다. 그래서 오자마자 배 그 봉지를 싸는 일을 도와드리고 지금 샤워를 하고 왔는데요. 앞으로 며칠간 이곳 옥상에서 텐트를 치고 지금 묵을 예정입니다.
잘 죽는데?
먹어야 돼.
돈 줘 그러면 왜 전화했어?
잘 먹겠습니다. 버스가 자주 없는 것 같더라고요.
하루에 몇 번 다녀.
아, 그래요?
응.
그래가지고 그냥 걸어가는 게 빠르겠다 해가지고 네, 슬슬 왔습니다.
걸어서 바람 여길 완 거야?
이날 옥상에서 바라보는 노을은 유난히도 아름다웠다.
그렇게 속초에서 시작되었던 하루는 이곳 양양에서 무사히 마무리되었다.